누우면 죽고 걸어야 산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덕유산 대종주 시작하겠습니다. 비 내리는 육십령에서 인증을 하고 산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저 육십 년 찍어야 되는 거야.
육십령 휴게소에서 계단을 따라 올라가게 됩니다. 빨간 글씨가 인상적인 할미봉에 오르게 됩니다. 세운 지 얼마 안 되는 서봉 표지석이 보입니다. 서봉을 지나 남덕유산에 오르게 됩니다. 남덕유산에 오르니 자욱한 안개로 인해 시야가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삿갓봉 가는 길도 조망이 좋은 곳인데 오늘은 안개로 인해 거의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아, 바람도 심하게 불고 그러나 공기는 맑아서 아주 기분은 좋습니다. 네.
올라가는 길인 것 같아요.
네, 올라가야죠. 네. 구름이 몰려오는 모습도 또 하나의 볼거리라 하겠습니다.
외롭다.
정석에 도착해서.
바깥에 가서 잠깐 쉬었다가.
아, 삿갓재 대피소. 아, 저 앞에 일행들 보이네요. 아, 아침 먹나 봅니다. 방금 넘어온 삿갓봉은 아, 여기서 보니 아, 정말 삿갓처럼 생긴 것 같습니다. 삿갓재 대피소 전망대에서 산 아래 풍경을 어, 감상해 봅니다. 삿갓재 대피소에서 무룡산을 향해 걸음을 옮깁니다. 무룡산 가는 길 어, 아름답습니다. 무룡산 올라가는 계단 나옵니다. 계단이 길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무룡산 올라가는 계단. 여기 칠이남쪽 대기봉, 아, 돌멩이에다 대기봉이라고 써놨습니다. 덕유산의 장쾌한 능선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여기 동업용, 동업용 대피소 보이네요. 백암봉, 백암봉 올라가는 길입니다. 백암봉 올라가는데도 계단을 새로 놓은 것 같습니다.
백암봉에 올라서 오른쪽으로 꺾으면 백두대간길이고, 어, 그대로 올라온 데서 직진을 하면, 어, 향적봉으로 가는 길이 되겠습니다. 저는 오늘 향적봉으로 가겠습니다. 중봉 올라가는 길도 계단 아주 잘 났네요. 덕유평전에는 박새도 피고, 어, 특히 원추리가 많이 피어 있습니다. 덕유평전 원추리 한번 감상해 보겠습니다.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동지는 간데 없고 깃발만 나붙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
중봉을 지나 향적봉으로 가는 길입니다.
중봉에서 향적봉 갑니다. 향적봉. 깨어나서 외치는
주목나무와 구상나무 군락지를 지나게 됩니다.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봉 대피소에서 향적봉 영 점 일 킬로미터 올라가면 됩니다. 향적봉 정상까지 곤돌라가 운행되기 때문에 <clears throat> 평소 같으면 많은 사람들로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을 향적봉 정상에는 고르지 못한 날씨로 인해 한산한 풍경입니다. 아, 우리 저 등산이야기 새우깡 팀들 여기까지 참 무사히 올라왔습니다. 아, 오늘 생애 최대 아, 걸음을 한 것 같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설천봉 샹젤리제가 보이고, 어, 여기가 바로 그 곤도라 승강장이 있는데 오늘은 시간 관계상, 어, 곤도라를 타고, 어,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덕유산 리조트 앞에서 덕유산 대종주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